수학의 힘 62쪽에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시다. 충분조건과 필요조건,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P이면 Q이다를 두 줄짜리 화살표로 표현하게 되면 이건 참인 걸로 의미합니다. 이때 가정은 결론이기 위한, P는 Q이기 위한 충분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조건이다 라고 하는 게 충분조건과 필요조건에 대한 정의야. 필요충분조건이라고 하는 건 P이면 Q이다가 참이고 Q이면 P이다가 참이다. 다시 얘기하면 P에서 Q로 가는 것도 참, Q에서 P로 가는 것도 참. 이럴 경우에는 P는 충분조건도 되고 필요조건도 되니까 우리가 필요충분조건이다 라는 이름을 붙인 거고, 이때 어떤 포함관계를 보면 <clears throat> 큰 필 작충이라는 말 하나면 돼요. P가 Q에 포함되면 P는 작으니까 충분, Q가 P에 포함되면 P가 더 크니까 큰 필, 필요 조건이 되는 거지. 근데 얘네들 두 개가 똑같아. 그럼 충분도 되고 필요도 되기 때문에 필요 충분 조건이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자, 이제 이런 문제를 풉니다. 63쪽에 예제 1번. 수학의 힘, 예제 1번입니다. 두 조건 사이의 관계, 무슨 조건인지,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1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X-Y, Y-Z는 0. 얘는 Q, X, Y, G 요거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라고 하는 거지. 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명제를 만드세요. 충분 필요 조건을 이야기할 때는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라는 조건이 필요하잖아. 그지? 나는 이 앞에 있는 조건이 P야. P. X 빼기 Y, Y 빼기 Z가 0이 되려면 얘는 어떤 조건이 되죠? 얘는 뭐라고 써야 돼요? 여기다가? 얘는 X하고 Y가 같거나 또는 Y하고 Z가 같으면 되죠. 이 또는의 의미는 뭐 둘 다 돼도 되지만 하나만 돼도 상관없다라는 뜻이야. 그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여기다가 이제 X, Y, Z가 같다라는 것은 X 빼기 Y, Y 빼기 Z, Y, X 빼기 Y, Y 빼기 Z가 0이다라는 것이 0, 0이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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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X는 Y는 Z이면 X, Y, Z가 모두 같으면 X 빼기 Y, Y 빼기 Z는 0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X, Y, Z가 모두 같으면 X 빼기 Y, Y 빼기 Z의 곱은 0이다. 참 거짓?
거짓.
거짓이야? X, Y, Z가 모두 같으니까?
참이죠.
그지? X하고 Y 같으면 0이잖아. Y하고 Z 같으면 0이잖아. 둘 다 0 돼버리지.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참이야. X, Y, Z가 모두 같으면 X 빼기 Y, Y 빼기 Z는 당연히 곱하면 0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지금 우리가 여기다 만들어 놓은 거죠. X는 Y 또는 Y는 Z이면 X, Y, Z가 모두 같은 것이다. 얘는 거짓이에요. 거짓.
네.
이건 거짓이죠.
네.
왜? 여기에 어떤 게 있냐면 X하고 Y는 같아요. Y하고 Z는 달라도 돼요. 그래도 얘는 0이 되잖아. X하고 Y는 같고 Z는 달라. 이렇게 생겼어. 그래도 이건 0 된다고. 이렇게 되진 않았잖아. X, Y, Z가 있을 때 1하고 1하고 3이야. 1에서 1 빼고 1에서 3 뺐어. 그리고 곱하면 0 되는 거 맞지? 하지만 X, Y, Z가 모두 같은 건 아니잖아. 따라서 자, 여기 나와 있는 참인 명제를 기준으로 보면 P는 Q로부터 화살을 맞았잖아. 그지? 화살을 맞았지. 따라서 얘는 필요 조건이 돼야 되는 거야. 필요 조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는 거야. 필요 조건. 자, 정의에 의해서 P면 Q이다가 참일 때 P는 Q이기 위한 충분, Q는 P이기 위한 필요잖아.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Q이면 P이다가 참이 된 거야. 이게 참이 된 거야. 그지? Q는 Q이면 P이다가 참이니까 얘가 충분, 얘는 필요지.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냐니까 필요 조건이라고 답을 해야 된다고. 화살을 맞았으니까 필요 조건이 된 거야. 알겠니? 자, 2번도 봐봐. 2번. 2번을 보면 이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절대값 x 빼기 x가 0이다? 얘를 x를 우변으로 넘겨볼까? X를 우변으로 넘기면 절대값 x가 x랑 같다는 뜻이지. 이게 의미하는 건 뭐야? 절대값을 씌웠는데 x가 그대로 나왔다는 얘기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뜻이야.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x가 된 거지. Q는 뭐라고 돼 있냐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돼 있어. 어? P하고 Q가 어때?
네.
똑같지? 이거 무슨 조건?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야? 알겠니? 절대값 x가 x랑 같다라는 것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이다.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 X는 X하고 같지. 그러니까 이거는 둘 다 출발도 하고 화살을 맞기도 했으니까 필요 충분이 되는 게 맞는 거야. 필요 충분 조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주어져 있는 건 X, P가 X가 0보다 Y보다 크고 Y는 Z보다 크다 이면 X는 Z보다 크다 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건 X가 0보다 크고 Y가 Z보다 크다 이면 X는 Z보다 크다. 요거는 3단 논법에 의해서 참이지. 그지?
네.
Y를 연결고리로 해서 X가 Y보다 크고 Y가 Z보다 크면 X는 Z보다 크다 라고 말할 수 있지. 자, 명제를 바꿉니다. X가 Z보다 크면 X는 Y보다 크고 Y는 Z보다 작아, Y는 Z보다 크다. 여기서 Y는 이것만 가지고 말할 수 없어요. X가 Z보다 큰 거지 Y가 어디 있다라는 건 여기에는 써 있지 않잖아. 그지? X가 Z보다 큰 거야. 여기 있는 건 여기 X가 있고 여기에 Y가 있고 Y 여기보다 작은 쪽에 Z가 있다. 그러니까 X가 Z보다 큰 게 분명하잖아. 이 얘기고, 여기 Q는 여기 Z가 있고 여기 X가 있는 거야. Y가 어디 있다라는 말은 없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어? 어? 이것으로부터 얘를 말하는 건 3단 논법에 의해서 X가 Z보다 큰 게 분명합니다. 근데 X가 Z보다 큰 거에서 Y가 어디 있다라는 건 말할 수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건 화살표를 출발시킨 명제만 참이니까 따라서 얘는 충분 조건이 돼야 되겠지.
네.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는 거야.
네.
이해하시죠? 어? 필요 충분히 처음에 잘 잡으면 절대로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게요, 되게 개념이 모호해서 잘못 이해하면 계속 헤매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잘 잡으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페이지 64쪽으로 갑니다. 64쪽.
64쪽의 예제 2번을 보면, 자, 우리가 배운 개념을 가지고 이제 이런 표현을 쓰는 거야. 전체 집합 U에서 두 조건 PQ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큰 Q, 큰 P, 큰 Q라고 하자. not P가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닐 때, 자, 이게 여기 이 말을 우리가 배운 거하고 연결시켜야 돼. Not P가 not Q이기 위해 필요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되려면 not P이면 not Q이다, not Q이면 not P이다라는 요 두 가지에 대하여 우리 여기서 화살을 맞는 이 명제가 참이고 충분 조건은 아니래요. 출발하는 건 이건 거짓이래요. 자, 이 문제에 써 있는 걸 기호로 만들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야. 다시 잘 이해해야 돼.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다. Not P이면 not Q이다라고 하는 화살표가 출발하는 명제는 거짓이고 충분 조건이 아니니까 not Q이면 not P이다라고 하는 이 명제는 화살을 맞는 필요 조건은 맞다. 맞다. 이렇게 준 거예요. 이 기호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더 이상 얘기가 안 됩니다. 이해했어? 자, 그럼 얘를 우리가 집합으로 이제 바꿀 거야. Not P는 집합으로 표현하면 P의 여집합. 그지? 그 다음에 not Q는 Q의 여집합. 지금 not P는 필요 조건이잖아. 큰 P, P의 여집합이 더 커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지? 맞아? 자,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까? P하고 Q를 비교하면 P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보다 더 커. P하고 Q는 누가 더 큰 거야? Q가 더 커야 되지. 여집합의 포함 관계와 원래 집합의 포함 관계는 그 포함 관계가 반대야. 작은 것의 바깥쪽이 큰 것의 바깥쪽보다 더 커요. 그러니까 P가 더 작은 거야. 얘가 더 컸다는 얘기는 P가 더 작은 거지. 그지? 그럼 우리 여기서 딸려 나와야지. 딸려 나오는 게 있잖아. 요거를 우리가 판단하고 여기에 딸려 나오는 거. P 합집합 Q는 큰 집합. P 교집합 Q는 작은 집합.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빼면 공집합. 그리고 여집합은 나와 있고 작은 것의 바깥쪽과 큰 것을 합치면 전체. 이런 게 딸려 나오는 거야. 응? 볼까 1, 2, 3, 4, 5번 중에서 항상 옳은 것. 아, 여기는 딱 부분집합만 나왔네요. 부분집합만 나왔으니까 2번. P가 Q의 부분집합이다. 이게 답인 거지. 사실 이걸 주고 이런 것들이 보기에 들어있을 수도 있어. 응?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연결시켜서 항상 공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문제 볼까요? 예제 3번 보면 <clears throat> 예제 3번. 자, 필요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이 되도록 하는 미지수 구하기. P라는 조건과 Q라는 조건이 있어요. 부등식으로 줬습니다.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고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도록 하는 AB의 범위를 구해라. 자, 제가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 조건이 3개 있어요. P하고 Q하고 R이라고 하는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얘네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냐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Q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면 Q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려면 화살을 맞는 이 명제가 참이어야 합니다. 그지? 맞아?
예.
또 하나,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 R은 P이기 위한 충분. R은 P이기 위한 충분. 충분, 충분. 화살이 출발하는 이 명제가 참이란 뜻이지. 맞아?
예.
이렇게 또 하나. 이번에 이렇게 아까 집합을 해볼까요? 집합. PQR이라는 세 개의 집합이 있는데 첫 번째 큰 필이잖아. 큰 필. Q가 P보다 크다는 얘기야. 어? Q는 P이기 위한 필요니까 Q가 더 큰 집합인 거지. 그지?
예.
R은 P이기 위한 충분, 작충. R이 작은 거야. R이 P보다 작은 거야. 자, 요 두 가지로부터 우리는 얘네들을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얘네들의 논리고리가, 연결고리가 바로 P잖아, P.
예.
그지? 이 중에 제일 작은 걸 맨 앞에 쓰고 그 다음에 P를 가운데 두고 Q가 맨 뒤로 가면 되는 거지.
예.
아, 얘네들은 이런 포함 관계야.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명제, 참인 명제로부터 이걸 끌어내는 방법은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 화살표가 참이 되는 화살표가 있지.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부분집합 표시를 할 때 화살촉이 있는 쪽이 있지? 이쪽이 큰 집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참인 쪽 있잖아. 참인 화살표를 기준으로 해서 화살 쪽이 큰 집합인 거야. 화살이 있는 쪽이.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이게 반대로 갔으면 우리가 이 포함 관계를 이렇게 잡아야 된다고.
응? 요 기호를 여러분 연결시킬 수 있으면 지금 얘네들이 그런 거잖아. Q가 있고 요게 참이고 P가 있고 요게 참이잖아. 어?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지금. 이거 한 줄로 쭉 내려보면 그러면 얘가 집합 P, 얘가 Q, 얘가 R이 있으면 화살이 맞는 쪽으로 이렇게 열어줘야지. 이렇게 열어주면 되잖아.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이해 가니?
예.
우리가 이게 필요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앞으로 이제 응용 문제들을 풀다 보면 참거짓으로부터 필요 충분으로부터 여러분들이 포함 관계를 찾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화살 표시가 있는 쪽이 큰 집합이다. 화살 표시가 있는 쪽이 큰 집합이 돼야 되는 거야. 큰 집합이 된다.
예.
그러면 우리 여기 나와 있는 거에서 P가 지금 제일 작은 게 R이니까 R은 B보다 작거나 같다. R은 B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B가 있고요. 이게 R 집합이야. R이 제일 작은 집합. 그 다음에 P가 중간에 있지. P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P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2보다 또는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4 사이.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2하고 4, 이게 P. 중간 높이에 있는 게 P. 그 다음에 Q가 제일 크죠? A보다 작다. A보다 작다. Q는 A보다 작다. 이게 이제 맨 마지막 Q 집합이 돼야 돼. 응? 제일 작은 집합 R이 여기에 있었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하얀색 P가 있고, 노란색 Q가 제일 큰 집합이야. 자, 이걸 만족하려면 AB가 있어야 되는 자리, B는 어디 있어야 돼? 어? 마이너스 3보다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아도 됩니다. 둘 다 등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같아도 상관없죠. 부분 집합은 같아도 되는 거야. A는 어디 있어야 돼? A는 4보다 커야 되는 거야. 어? A는 4보다 크거나 같을 수 없어. 왜냐하면 4에는 등호가 있는데 A에는 등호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 A가 만약에 4가 돼버리면 오히려 Q에는 4가 안 들어있는데 P에는 4가 들어있는 상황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 안 하지. 따라서 A는 4보다 조금이라도 커야 돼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실수 AB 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였으니까 이대로 답을 적어주면 되겠는데, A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A는 4보다 작다, 4보다 크다. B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예.